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소한 수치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날씨가 너무 건조하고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고 요즘 제가 화장을 피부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또 마스크도 쓰고 이러니까 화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화장을 안 하다 보니까 마스크를 쓰니까 이 주변이 굉장히 건조하고 특히 이 입술이 굉장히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또 가성비 최고인 진짜 코코넛 오일을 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립밤을 만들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걸 여러분들하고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립밤 정말 간단하고요. 이제 준비하시는 거는 코코넛 오일 살짝 녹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저는 지금 살짝 이제 굳기 일보 직전으로 이렇게 녹여서 왔거든요. 코코넛 오일 작은 한 스푼 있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꿀, 그 다음에 색깔을 살짝 입혀주는 강황입니다. 요 강황, 제가 언젠가 요 강황을 가지고 또 마사지 하는 걸 한번 여러분들하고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강황이 냄새 때문에 약간 매운 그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별로는 안 좋아하는데 이게 요즘 강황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약간 생강과 식물이잖아요. 그래서 맵고 또 쓴맛이 살짝 나요, 얘가. 그래서 근데 우리가 먹었을 때 이게 통증 완화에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생리불순인 사람들한테도 되게 좋다고 그러고 저같이 이렇게 관절이 안 좋은 이런 사람들이 통증을 늘 달고 있잖아요. 이런 거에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대요. 근데 이 강, 강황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요거 코코넛 오일은 작은 한 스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살짝 녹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강황을 넣는데 이거는 많이 안 넣어요. 굉장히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진짜 한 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꿀을 넣어줍니다. 꿀도 많이 안 넣어요. 작은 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 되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섞어줄 거예요. 이걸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게 입술에 우리가 이제 천연 오일로 만드는 립밤이잖아요. 그러니까 립스틱을 발라서 저희 입술이 이렇게 검고 칙칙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집에서는 이런 걸 쓸 수가 없으니까 저는 이거 왜 만들게 됐냐면 제가 장거리를 주말에 많이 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차 안에서 건조하니까 입술이 진짜 눈하고 입술이 굉장히 제일 건조하거든요. 그럴 때 이거를 발라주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화장을 제가 안 하잖아. 그러니까요, 입술이 되게 건조한 거예요. 근데 이제 집에서도 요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셨다가 또 발라주시면 좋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이렇게 코코넛 오일이 식으면서 요렇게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말에 카레 뭐 그렇게 비슷하게 그렇게 생기거든요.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돼요. <clears throat> 이거를 통에다 요렇게 작은 통에다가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고 쓰시면 되는데, 이게 입술에 발랐을 때 굉장히 달짝지근하고 그 다음에 오일이 있, 있기 때문에 보습도 주고 입술이 촉촉하면서 달짝지근해요. 그리고 다 먹는 걸로 만드는 거라서 이게 거부감도 안 들고 색깔도 노랗고 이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거 되게 많이 이제 몇 개를 만들어 놓고 가지고 다니면서 조금씩 담아서 가지고 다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되거든요. 요렇게. 그러면 이제 이걸 입술에 바르는 거예요. 근데 입술에 발랐을 때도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담아서 저는 이제 이거를 가지고 다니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발라주는 거예요. 입술에. 그러면 코코넛 오일이 보습을, 입술의 보습을 이렇게 지켜주면서, 그리고 또 꿀도 들어갔잖아요. 이 입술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주름이 좀 잔주름이 많거든요. 입술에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술에 발라주시면 돼요. 근데 발랐을 때 이게 코코넛 오일이 흡수가 되게 빠르잖아요. 그리고 강황은 굉장히 미세하게 간 거라서 껄끄럽지도 않고, 그 다음에 꿀이 또 피부 노화 방지에도 좋고 이제 보습을 같이 유지시켜 주니까 바르시면은 금방 흡수돼요. 이게 코코넛 오일이. 저는 이렇게 해갖고 수시로 발라도 이렇게 해서 바르고 조금 있으면 촉촉함은 그대로 남아있으면서 이 입술이 건조하지 않고 하루 종일 이 건조함을 모르거든요. 이렇게 하면 정말 여러분들 되게 좋아요. 그래서 립밤을 사실은 저희가 이제 챕스틱을 사잖아요. 그 약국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저는 매년 몇 개를 사는데 가방에 여기도 넣고 저기도 넣고 하는데 이걸 쓸 때마다 매번 찾는 거예요. 없어요. 그래서 이제 누가 또 이거를 또 만들어서 쓰면 좋다고 그래가지고 기왕이면 천연 재료로 우리가 우리 피부에 또 자극도 주지 않으면서 이렇게 또 가성비 좋은 그 챕스틱도 보통 한 삼천 원 이렇게 해요, 하나에. 그런데 이제 몇 개씩 사서 가방에 넣어갖고 다니고 하는데 그거는 시간이 조금 지나면 또 덧발라야 되고 덧발라야 되고 하잖아요. 그런데 얘는 그냥 이렇게 아침에 출근할 때 이렇게 한번 바르고 오면 저녁 때까지도 그냥 여기에 보습이 그냥 남아있어서 하루 종일 건조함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천연 재료로 만드는 요렇게 립밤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제가 추천드립니다. 써보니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코코넛 오일을 이용해서 또 코코넛 오일 활용법 쓰리 립밤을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면 여러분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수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번 영상에서 또 봬요. 여러분 고맙습니다.